안녕하십니까. 인문예술과 감성지능 9주차 세 번째 시간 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째 시간을 좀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네, 9주차 세 번째 시간부터는요, 여러분과 교과 내용에서 다루었던 것을 예술과 함께하는 제 시간이 주차별로 포함이 되는데요. 각 주차별로 음악 곡이 한 곡씩 들어가고 또 우리 교과 내용에서 배운 것을 더 깊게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간이야말로 이 교과에서 추구하는 인문예술과 감성지능 이 부분과 아주 접목이 높다고 볼 수 있지요. 우리가 감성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여러분 그 교재에 있으신 분은 우리가 제1장, 2장에서는 4장까지 스트레스에 관한 걸 다루었고요. 그리고 5장부터는 역경을 이기는 힘, 회복 탄력성, 그리고 6장은 자기 돌봄, 그리고 7장부터는 우리가 감성지능, 실제적인 우리의 감성지능과 아주 연결이 높은 교과 내용이 되겠습니다. 7장에는 자기조절, 생각과 관련된 내용, 8장에는 감정, 자기조절 중에서 감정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9장도 인간관계 다루기, 그리고 10장 이후로부터도 삶의 변화 가져오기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여러분이 중간고사주 본 교과에는 중간고사가 없었지만 중간 8주차 이전까지는 여러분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어려움에 대해서 우리가 차례차례 짚어보았고요. 또 그와 관련한 짧은 우리 활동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렇게 했다면 자, 이제 9주차 세 번째 시간부터는 이제 인문과 관련되어 있는, 예술과 관련되어 있는 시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9주차 세 번째 시간에는 여러분에게 먼저 제가 그림이 딱 제시되어 있는데요. 사진 보이시죠? 갑자기 이 사진이 왜 등장하지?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9주차에서는 7장 했죠. 자기조절 생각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면 어떤 내용들을 했냐면 자기 조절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했고요. 그리고 우리 삶에서 생각이 중요한 이유. 그런데 그 생각이 자동적으로 나오는 그런 반응들이었다. 내 생각이 모두 객관적이거나 정의롭거나 혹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해결 방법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 반응이었다. 반응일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정적인 자동적 반응에서 멈출 수 있는, 벗어날 수 있는 방법으로 잠시 멈추기 있었고요. 그리고 마음 챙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기가 만들어낸 함정에 우리가 스스로 계속 빠질 수 있는 사고의 함정이라는 것이 나왔어요. 사고의 함정에서 벗어나는 당위적 사고와 비합리적인 기대, 그리고 당위적 사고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마음 챙김으로 당위적 사고를 흘려보내는 것, 또 혹은 내가 가진 당위적 사고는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요. 또 인지 왜곡에서 벗어나기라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빠지기 쉬운 인지 왜곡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생각만으로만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도 생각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마지막 부분이었습니다. 생각과 감정, 행동은 서로 서로 영향을 주는 것이지 생각만 행동, 생각을 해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이 생각을 만들기도 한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용기가 없었거나 두려워했던 내 삶의 어떤 긍정적인 방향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에 우리가 행동으로 먼저 도전해보자. 한번 해보자 라는 이제 교과 내용까지 다루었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모두 이렇게 노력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좀 더 행복하게 살고 또 건강하게 살고 또 어떠한 웰빙의 상태, 아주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기 위한 우리가 방법으로 이렇게 방법을 선택해서 하는 거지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저도 이렇게 유년기 시절을 보낸 추억들이 다 있으신데 사진을 보면 어떤 장면이 보이십니까? 이러한 장면을 여러분은 언제 보셨어요? 지금도 보고 계실 수도 있고요. 또 어렸을 때 본 적이 있으신 분도 있고 또 각자 나름대로의 경험이 다 다르실 건데 우리 한국인이라면 이러한 광경은 누구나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무엇이 보이십니까? 아, 네, 아주 전문적인 용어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자, 무엇이 보이십니까? 햇살이 아주 보입니다. 햇살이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모를 신고 있는 농부가 보이기도 하고요. 저 뒤에 있는 산에서 아주 상쾌한 공기들이 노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사진은 무엇이 보이십니까? 예, 일을 하고 있는 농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진에서는 또 무엇이 보이시나요? 아주 활기찬 흙이 보이기도 하고요. 또 열심히 움직이면서 이렇게 무언가 일을 하시는 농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뒤편에 있는 자연의 배경에서나 이러한 장면에서 한국인이라면 느낄 수 있는 아주 편안함, 그리고 어떠한 세속적인 것에 물들어 있지 않고 우리가 자연에서 노동을 통해서 또 그 뒤에 있을 수확의 기쁨, 이런 것들이 연상되기도 하지요. 그러면서 나는 지금 잠깐 내가 가지고 있는 인지 왜곡이나 사고의 함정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희망하면서 즐거운 농부의 모습을 여러분에게 먼저 사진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농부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그림을 소개해드립니다. 보스턴 미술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씨 뿌리는 사람이라는 그림이고요. 또 그 다음은 오르세 미술관 파리에 전시되어 있는 이삭 줍는 여인들이라고 하는 들판에서 일을 하고 있는 여인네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된 예술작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고흐의 작품 씨 뿌리는 사람이라고 하는 작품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그림 작품을 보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들판의 색은 초록색으로 비춰지지만 고흐는 여기서 이제 블루로 표현을 했어요. 블루로 표현을 하니까 우리에게 더 생동감 있고 아주 내 마음이 즐거운 농부의 어떠한 활기찬 그런 자연의 모습, 그리고 태양의 빛과 대비되는 이러한 아름다움, 미술의 아름다움을 더 적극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함께 하고 싶은 음악은 로베르트 알렉산더 슈만의 즐거운 농부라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농부라는 노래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건데요. 어렸을 적 피아노를 배워본 적이 있으신 분은 아마 거의 다 연주를 해보셨을 거고, 혹시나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언젠가는 한 번씩 들어봤던 곡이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슈만의 즐거운 농부를 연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잘 들어보셨나요? 즐거운 농부 감상하시면서 9주차 세 번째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10주차에서 뵙겠습니다.